자, 지금 현재로 일단 역시 일단 워싱턴의 연패가 상당히 또 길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일단 홈에서도 일단 1승 21패, 1승 21패로 상당히 일단 저조한 패턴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왜 핸디가 이렇게 좀 작게 잡혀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좀 드실 거예요. 왜냐면 일단 최근에 보여주고 있는 워싱턴의 경기력을 대비해서는 핸디가 너무 작게 잡혀 있지 않나, 이런 생각들을 좀 하실 텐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 일단 직전 경기 때 일단 앤서니 데이비스가 부상을 당했다는 점이에요.
독립투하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일단 앤서니 데이비스가 부상을 당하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일단 이 경기도 일단 레이커스 입장에서도 일정 수준의 손실을 안고 플레이를 해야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기준점이 어떻게 보면 생각보다 일단 조금 작게 잡혀있는 내용들을 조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긴 하지만은 일단 무엇보다 지금 이제 워싱턴 같은 경우도 일단 아시다시피 일단 메인 센터였던 사르가 지금 부상으로 빠져있단 말이에요. 물론 이제 발렌슈나스가 일정 수준의 퍼포먼스를 더 보여줄 수 있는 내용이 되겠지만은 실질적으로 일단 뉴올리언즈에서도 일단 방출이 일단 역시 워싱턴으로 조금 이렇게 팔아버렸던 이유가 있을 정도로 올 시즌은 역시 약간 발이 많이 느려졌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 이제 워싱턴 같은 경우는 이제 홈원정 가리지 않고 15연패를 달리고 있는 이 기간 동안에 득실 마진은 마이너스 19점이야. 마이너스 19점의 득실 마진을 또 노출하고 있는 가운데 있기 때문에 오늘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무엇보다 직전 경기 때 아시다시피 레이커스가 졸전을 펼쳤습니다. 일단 뭐 브로니 제임스와 또 르브론 제임스가 어떻게 보면 합작해서 길거리 농구를 좀 펼치면서 일단 경기를 또 말아먹었던 경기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오늘 레이커스 입장에서는 그래도 일단 워싱턴전만큼은 조금 담아가야 되는 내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기준점 8.5 기준점인데 한번 또 방향성을 이쪽으로 한번 노림수를 가져보셔도 좋은 내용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 기본적으로 일단 이 경기는 일정 수준의 다득점도 조금 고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무엇보다 최근 일단 워싱턴이 보여주고 있는 15경기 동안 평균 실점이 122점이에요. 아시겠죠? 평균 실점 122점. 어떻게 보면 일단 15경기 동안 이 지표는 상당히 일단 높은 지표다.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요 경기는 일단 오버로도 일단 공략 포인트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아. 어차피 레이커스도 일단 수비는 또 안 된단 말이야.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요 경기는 오버와 함께 앤서니 데이비스가 빠져있지만은 역시 사르가 빠졌다면은 일단 요 경기는 두 팀의 손실들은 비슷한 가운데에서의 맞대결이다. 격차는 조금 벌어질 여지가 있다는 점들. 요 경기는 핸디사이드도 살짝 7.5에서 8.5로 늘어났지만은 고려 대상이 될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좀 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1차전 매치업 같은 경우는 약간 저득점이었어요. 111대 88, 111대 88이었지만은 역시 오버사이드로도 공략 포인트를 조금 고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일단 지난 경기는 23점 차였어요. 23점 차 아시겠죠? 자, 다음 경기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리브랜드와 일단 애틀란타의 경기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 시즌 클리브랜드 애틀란타전 전패입니다. 전패를 달리고 있다는 점. 무엇보다 일단 클블도 일단 유달리 조금 약했던 팀들이 있어요. 무엇보다 일단 클블도 어떻게 보면 약간 slasher들, 어떻게 보면 상당히 또 빠른 공격력들을 보여주는 팀들 상대로는 일정 수준의 또 고전을 조금 보여주는 내용들이 좀 있는데, 자, 무엇보다 일단 이제 애틀란타는 오늘 트레이 영이 정상적으로 출전을 하는 경기고, 자, 그 가운데 무엇보다 일단 애틀란타 계속해서 일단 클블전에서 지난 시즌 포함해서 3연승을 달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그 가운데 무엇보다 일단 역시 일단 클리브랜드는 또 back-to-back 여파가 있고, 그 가운데 역시 오코로, 르버트, 거기다 딘 웨이드까지 이렇게 조금 빠져있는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일단 웨이드가 빠진 부분도 상당히 또 큰 부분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내용이에요. 일단 요 경기는 일단 back-to-back 후유증이 조금 있을 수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전 요 경기는 애틀란타 프렌을 조금 공략 포인트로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최근에 애틀란타의 경기력이 조금 소강 상태에 들어가 있는 건 사실이에요. 어떻게 보면 조금 이제 뭐 4연패 기간 동안의 경기력, 일단 요런 내용들, 또 일단 경기력들이 조금 더 좋지 못했고, 일단 길게 봤을 때는 일단 최근에 약간 실점적인 문제들, 일단 6연패 기간 동안의 경기력들이 조금 문제가 좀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일단 이 농구의 상대성들은 절대 무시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일단 오늘 경기는 저는 일단 요 경기 애틀프렌 한번 또 추천을 드려보는 경기가 될 것 같고요. 9.5 기준점이라면 되게 반가운 기준점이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이 부분의 선택사항들. 어떻게 보면 배당 대비해서 약간 역배 사이드로도 한번 또 일단 도전 배팅을 해보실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일단 유달리 또 클블은 애틀전의 약세를 보여준다는 점, 이 부분을 조금 주목하셔야 돼요. 자, 기준점이 일단 변화가 있죠. 239.5로 일단 변화가 조금 있는 내용인데요. 기준점이 2점 올랐습니다. 일단 요 경기는 일단 역시 오버로도 한번 공략 포인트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늘 또 맞대결이 또 일단 대체적으로 빠른 템포의 경기력들을 좀 보여줬다는 점. 일단 요 경기는 애틀사이드 일단 역시 239.5 기준점 오버사이드 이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경기는 이제 유타 재즈와 미네소타의 경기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경기는 일단 양 팀들이 어떻게 보면 서부지구 맞대결인데도 불구하고 양 팀들이 올 시즌 첫 맞대결을 펼치는 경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양 팀들이 올 시즌 이제 맞붙었던 데이터가 지금 현재로는 없는 상태인데, 무엇보다 일단 미네소타 같은 경우는 유타 재즈전에서 일단 5연승을 달리고 있어요. 일단 어떻게 보면 유타가 뭐 고베어도 팔아버리고 여러 가지 주요 자원들을 팔아버리면서 리빌딩에 들어갔는데, 일단 그때 당시 리빌딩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상당히 또 시간이 오래 걸린 리빌딩의 선택지를 조금 안고 갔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올 시즌 경쟁력도 떨어져 있고 어느덧 일단 서부 꼴찌로 일단 추락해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일단 역시 홈 경기도 3승 16패로 상당히 일단 부진한 경기력들을 좀 보여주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유타 재즈의 홈발은 예년마치 그렇게 좋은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고 있다는 점이고, 비록 이제 미네소타가 back-to-back 일정이긴 합니다만은 미네소타가 최근에 경기력이 상당히 일단 조금 좋은 편입니다.
일단 어제 경기 때도 피닉스전에서 8점 차의 승리, 일단 최근에 일단 애틀란타전에 8점 차의 승리, 덴버전까지 쓸어담고 댈러스까지 격파를 해냈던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최근 일단 경기력의 갭 차이를 조금 더 끌어올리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었는데, 지금 현재 유타와 일단 미네소타, 일단 역시 작년 대비해서 일단 역시 전력차가 조금 더 벌어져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봤을 때는 일단 요 경기 back-to-back 후유증이 있지만은 역시 미네사이드로의 공략 포인트를 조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올 시즌 첫 맞대결이긴 해. 그렇기 때문에 한 번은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일단 저는 미네소타 에드워즈 빠지는 부분들은 오히려 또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일단 얘는 미국에서 왜 그렇게 띄워주나 모르겠어. 저는 일단 에드워즈는 그렇게 조금 빠지더라도 앤트맨 저는 그렇게 조금 큰 이슈로 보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팀 케미를 조금 깨먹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아, 여기 있네요. 앤서니 에드워즈. 일단 나오든 안 나오든, <laughs> 나오든 안 나오든 저는 일단 에드워즈 일단 그렇게 조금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기본적으로 일단 유타 재즈와의 갭 차이는 상당히 또 나고 있다는 점에서 일단 이 경기는 일단 무엇보다 일단 역시 6.5 마인까지 또 공략 포인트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이 경기 같은 이제 언오버가 살짝 고민이 되는 내용인데, 일단 최근에 일단 미네소타가 무엇보다 일단 득점력이 조금 더 긍정적인 요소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 요소가 무엇보다 일단 이제 그 벤치 자원들의 퀄리티들이 조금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부분과 랜들이 일단 이제 조금 주요 옵션으로서 득점력의 기대치들을 더 끌어올리고 있다는 점에서는 일단 이 경기는 한번 또 오버로도 컨택 방향을 잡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유타가 최근 일단 부진한 내용에서 제일 큰 문제가 역시 수비야. 수비가 상당히 일단 부진한 내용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는 일단 요 경기는 또 일단 오버로도 한번 컨디션을 잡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버도 긍정적, 요 경기는 일단 역시 미네 사이드로도 긍정적 고려를 해보시길 추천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경기는 이제 멤피스와 휴스턴의 경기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팀 다 올 시즌 이제 서부에서 경기력이 너무 좋죠. 일단 이제 멤피스 같은 경우도 일정 수준 뭐 일단 뭐 브룩스나 이런 자원들을 약간 정리를 하면서 약간 자모란트와 베인 체제 요 부분을 조금 더 끌고 갔던 모습들을 보여줬고, 일단 스티브 아담스의 이탈이 있었지만은 역시 제기디가 버티고 있는 인사이드의 경쟁력들이 올라와 있는 상태다. 자, 올 시즌 어떻게 보면 이제 신인왕 또 후보 중에 강력한 후보죠. 일단 제기디 상당히 일단 좋은 밸런스로 일단 골밑을 또 지배를 해주고 있는 그 퍼포먼스 상당히 일단 주요 포커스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가운데 일단 양 팀들의 맞대결 같은 경우는 올 시즌 벌써 일단 세 차례 맞대결을 펼쳤어요. 세 차례 맞대결 3전 전승으로 역시 휴스턴이 압도적인 조금 우세를 상대 전적에서 보여줬던 내용들이 있었는데, 일단 두 팀 다 어떻게 보면 일단 멤버들의 구성들이 상당히 일단 퀄리티도 좋고 두 팀의 전력차가 그렇게 나진 않는 상황입니다만은, 무엇보다 일단 수비력에서 차이는 조금씩 기복들이 조금 멤피스 쪽에서 발생을 했다는 점에서 두 팀의 공격진들은 둘 다 뛰어나. 둘 다 뛰어난데 역시 근소하게 수비에서 휴스턴이 앞섰기 때문에 역시 멤피스전을 잡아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농구란 스포츠가 물론 이제 득점도 상당히 또 중요해요. 득점도 중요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일단 역시 강팀의 주요 지표라고 좀 볼 수 있는 내용들은 수비 지표입니다. 올 시즌 어떻게 보면 SK가 지금 현재로 리그 내 일단 최소 실점 1위 팀이야. 그럴 정도로 일단 역시 상당히 일단 리그 독보적인 1위를 달리고 있는 그 가운데에서는 기본적으로 수비가 바탕이 돼 있다는 점을 조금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 6경기는 수비에서는 휴스턴이 앞선다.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요. 일단 6경기는 상대전적 역시 휴스턴 역배, 휴스턴 푸넨으로의 공략 포인트 충분히 또 노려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될 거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 물론 이제 자모란트의 또 출전 여부도 조금 지켜봐야 되겠죠. 그 가운데 일단 237.5의 기준점이 좀 잡혀 있는데 기본적으로 일단 역시 수비력도 수비력이지만은 두 팀 다 일단 역시 공격의 팀이라는 점에서는 일단 이 경기는 또 오버로도 컨택 방향을 잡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237.5 기준점은 오버 사이드로의 공략 포인트. 그 가운데 역시 조금 이제 휴스턴 프렌이나 휴스턴 역배로도 공략 포인트를 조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도 접근 포인트. 일단 센군의 출전 여부 지금 약간 GTD로 놓여져 있죠. 조금 지켜봐야 되는데 스티브 아담스와 센군 아직까지는 좀 GTD이긴 합니다. 그렇긴 하지만은 저는 그래도 일단 요 경기는 휴스턴 사이드로 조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경기는 이제 포틀랜드와 올랜도의 경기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최근 맞대결이었어요. 충격의 패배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올랜도 홈에서 펼쳐졌던 양 팀들의 1차전 매치가 있었는데요. 올랜도가 79점, 그 가운데 포틀랜드가 101점으로 22점 차로 원정 포틀랜드가 승리를 거뒀던 경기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 경기가 어떻게 보면 일단 리턴 매치로 조금 진행이 되는 내용인데요. 일단 역시 요 경기 일단 또 리벤지가 가능할지 한번 또 지켜봐야 됩니다. 자, 그렇긴 한데 일단 올랜도가 일단 최근에 무엇보다 바그너, 반케로 이렇게 합류를 했던 라인업인데요. 일단 최근에 경기들이 너무 안 풀리고 있어. 무엇보다 일단 시즌 내내 원정 경기도 조금 부진했던 내용들을 보여줬고, 최근 10경기 동안 어떻게 보면 일단 바그너가 지금 합류를 하고 나서 오히려 일단 최근 경기 내에서 일단 역시 1승밖에 없습니다. 그런 정도로 일단 최근에 부진들을 보여주고 있고 10경기 동안 2승 8패를 상당히 일단 부진한 내용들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 가운데 일단 물론 제라미 그랜트의 출전 여부를 조금 지켜봐야 되는 포틀랜드이긴 하지만은 일단 올랜도의 뭔가 일단 경기력의 균열들 이런 부분들이 나 있다는 점은 무엇보다 조금 주목할 패턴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가운데 일단 직전 경기 때 어떻게 보면 마이애미 상대로 125점을 허용을 했고요. 그 가운데 일단 무엇보다 디트로이트전에 승리를 거뒀을 때도 일단 상당히 일단 템포가 빠른 다득점의 패턴들을 좀 보여줬다는 점에서는 일단 6경기는 제가 봤을 때 일단 지금의 기준점 조금 넘어설 것 같아. 포틀랜드도 지금 이제 사이먼스가 폼이 미쳤거든요. 올 시즌 그런 내용들이 좀 있어서 일단 직전 맞대결은 상당히 일단 저득점이었지만은 일단 요 경기는 오버도 괜찮다. 오버로도 한번 컨택 방향을 잡아보셔도 될 것 같고, 올랜도 시즌 내내 원정에서 부진합니다. 그 가운데 역시 경기력의 상승세를 끌어올리고 있는 포틀랜드라면은 요 경기는 제라미 그랜트가 정상적인 출근만 가능하다면은 포틀사이드로 한번 또 공략 포인트를 두셔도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일단 에이튼이 약간 이제 조금 이제 뭐 조금 리바운드 관여도 조금 해주고 있고, 뭐 일단 직접 밀워키전이었죠. 밀워키전에서 상당히 일단 역시 조금 마음을 좀 잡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어. 약간 이제 지금 이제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도 엠비드가 태업성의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었던 그런 가운데 지금 있는 상황이고, 실질적으로 에이튼도 피닉스 시절 때 어떻게 보면 일단 감독과의 불화로 인해 가지고 포틀랜드로 넘어와서도 계속해서 일단 역시 약간 조금 본인 리듬감이 깨져 있었단 말이야. 근데 일단 최근에 뭐 아브디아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에이든, 뭐 사이먼스, 카마라까지 지금 살아나면서 일단 분위기가 좋아져 있는 포틀랜드. 일단 요 경기는 포틀 역배, 포틀 프렌, 일단 211.5 기준점 오버사이드, 요렇게 공략 포인트를 두시면은 충분히 일단 케어가 될 수 있는 그런 경기다. 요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약간 뭐 전반적으로 일단 흐름 자체가 제가 봤을 때는 역배 리듬감도 좀 보이는 경기들도 있고요. 정배도 조금 보이는 경기들이 좀 있습니다. 일단 전반적인 흐름들은 약간 다득점의 흐름들을 조금 보고 있는 내용이 있는데요. 아무튼 선택지를 잘 품어보신다면 오전 NBA도 충분히 일단 케어가 가능하다는 점, 그 부분을 조금 염두하시고 오늘 경기 잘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오전은 이렇게 한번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고요. 일단 또 오늘 놓쳤던 92배, 살짝 아쉬웠던 92배, 오늘 또 해외 축구로 또 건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요렇게 접근 포인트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NBA부터 올킬로 싹 발라먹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